아니 한 손으로 아트를 어떻게 해요 형님? 아니 한 손으로 아트를 어떻게 해? 아니 한 손 아트가 어떻게 돼? 아니 안 되겠다. 이거 마형한테 나 제대로 한번 보여줘야겠다 이거. 아 뭐야, 내가 져? 아 미안 형 한 번만. 아!
해봐. 나 템 안 사고 할게. 이거는.
아니야 형, 진짜로 그냥 아니 그냥 사서 아 저 벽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.
아니, 이거는
어느 정도인지.
이게 진짜 형 설렁설렁 하는 거거든?
아, 있어 제가
이러면 넌 이제 끝난 거야. 나가면 돼. 이 게임 안 할 거야, 너? 나갈 거야, 이제 거기서?
예?
상호야.
네? 예?
너 그런 식으로 하면 나 템 안 사고도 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예? 슈퍼 크랙! 하지만 나 이상호 93 늘고 있어. 나 늘고 있어. 나쁘지 않아. 근데 아트록스 하드 카운터 같은데 케넨 보니까? 아 그러니까 진짜 아트 상대로 케넨이 개 좋은데? 그냥? 아니 아트 선pick 박으면 그냥 무조건 케넨 나가면 될 것 같은데? 난 그냥 케넨으로 압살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나 잠깐만. 김동아 있나? 아니 김동아랑 1대1 한번 해보면 안 되나? 아, 야 잠깐만 이거 1대1 한번 해봐야겠다.
민자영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.
잠깐만. 1대1 한 판만 해달라고 하면 안 되나? 아, 난 궁금해서 그래. 궁금해서. 아, 탑첼 누구 없나?
희랑이 형 정신 차려. 형 골드 아트록스 잡은 거야 뚱땡 보려나.
아니 궁금해서. 아트가 케넨을 어떻게 이기는지가 궁금해갖고 왜 어떻게 반반인지 궁금해서. 수영아 부탁 하나 해도 될까? 저랑 top 라인전 한 번만 유성 아트로 해주시면 안 돼요? 사람들이 반반이래요. 아무리 봐도 제 케넨이 압살하는데. 나 진짜 빡으로 가볼게요. 빡으로 가볼게. 근데 플랫 한 거 예? 아 그건 맞는데 아니 아무리 봐도 케넨이 이길 것 같은데 유성 들면 반반은 간다 해서. 네. 근데 이게 사실상 스킬 피하고 그 하고 싸움 아니에요? 그냥 이거 그 아트록스 QE 피하고 안 피하고 싸움 아닌가? 케넨 입장에서 너무 유리한 심리전 아니야? 그러니까 유성을 줄 수가 있나 케넨으로? 아트록스한테? 근데 툭 탁 뭐야 좀 세.
그림자로부터.
오케이 좋아. 아, 씨. 근데 이래도 이길 것 같은데? 이제 나 실수 안 하면? 어제 QE 날리겠지? 이거 안 먹는다고? 그렇지. 아.
나갈게요. 제가 초반에 딜교서 아니 조져서 네, 한 번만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한 번만 해볼게요, 여러분들. 내가 유성아트 한번 해볼게. 오, 좋다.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맞아, 그러니까 해보는 게 더 저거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 근데 topline전 존나 재밌다. 좀 잘하는 사람이랑 하니까 아, 점수 빨리 올라가야겠다. 가보자. 내 천재성으로 가자. <laughs> 이러면 일로 들어가. 어쩔 건데. 호호호. 아, W네 씨발. 이렇게. 아! 아, 이게 한 대 맞췄을 때 라인전이 괜찮네. 이렇게. 도렐리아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 느낌 알겠네요. <laughs> 수영아, 나 topline전 별로냐? 마스터에서 먹혀? 마스터 찍을 수 있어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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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네? 진지밖에 했는데. 일단 다이아는 찍지? 예? <laughs> 예? 무슨 그런 거짓말을 마형. 아니, 소대장승 이러고 있네?
아니 형, 저 다이아는 솔직히 찍잖아요. 찍죠? 잖아요. 아니 마스터 힘들어요 형? 저 마스터 노방종 할까 생각 중이라. 솔직히 예? 아니 형 기준 말고 진짜로 판수만 박아도 마스터? 어? 그래요? 아, 나 마스터 노방종을 갈까? 나서스로 E만 잘 쓰고 다사는 쉽고. 아, 다사는 쉽고 마스터는 어렵고. 아니 다사는 쉽고 마스터는 어려우면 이게 뭘로 가야 되지? 너 아래쪽이 맞아. 아니요. 저 피가 끓어요 형 지금. 마형 저 1대1 한 판 되나요? 형 아트 나 케넨. 제 잠재력 보여드릴게요. 아니 한 손으로 아트를 어떻게 해요 형님? 아니 한 손으로 아트를 어떻게 해? 아니 한 손 아트가 어떻게 돼? 아니 안 되겠다. 이거 마형한테 나 제대로 한번 보여줘야겠다 이거 본보기. 형 두 손? <laughs> 아, 나 참. 아트 두 손 인정. 야, 나 근데 마형이랑 이거 라인전하고 여기 애들 개패는 거 아니냐? 저 좀 진지빡게 한번 가볼게요. QE만 피하면 되던데. QE만 그냥 생각하면서 QE만 잘 피해보자. QE만. 약호한다 약호해 마형. 저도 케넨 세 판째입니다 형님. <laughs> 이영복에 이영은 돈 한번 내줘야겠다. 내가 보여줘야겠어. 여기서 살짝 디테일 들어가는 척. 그럼 여기다 Q 쏘겠죠? 앞에 있는 거 다 아는데 마형. 여기서 들어가는 척 디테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, 없구나. 아니 마형이 지금 날 너무 무시했어. 내 잠재력, 내 피지컬, 나의 열망, 나의 공격성. 마형이 절 너무 무시해요 지금. 자, 마형 놀라우신지? 오케이. 약하게 맞았고. 미니언들 너무 때리는데 이거. 마형! 마햄! 아씨. 아씨. 아, 개패. 아, 방금 한 대 더 쳤어야 되는데. 아씨, 쫄았다. 마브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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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내 잠재력이.
어떠신지? 아프죠? 아프죠, 마햄? 마햄 놀랐는데 지금. 놀란 거 나만 보이나? 이건 어떤데? 아, 까비. 잠깐만, 뒤 돼졌다. 잠깐만, 마약 이기고 녹음기 돌려야겠다. 나이스! 야, 집중, 집중, 집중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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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집중, 집중, 집중. 침착하자. CS 못 먹는다. CS 못 먹는다. CS 못 먹는다. 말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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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렸다. 말렸다, 말렸다, 말렸다. 집중, 집중, 집중. 너무 뒤로 가지 말자. 너무 쫄지 마. 살짝만 툭 피하고 때려야 돼, 상호야. 그렇게? 아씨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집중하자. 어? 아씨. 어? 어, 씨발. 아! 아, 뭐야. 아, 내가 져? 아, 미안. 형, 한 번만. 아, 씨. 아, 씨. 아, 씨. 예? 아니, 그래도 살짝 거리 조절 나쁘지 않지 않나요? 한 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두 손. 두 손, 두 손. 자존심 상하게 무슨.
너 하이머딩거만 해도 마스터 찍을 수 있어.
형님, 그래서 저 선픽으로 나갔을 때 괜찮은 거면 몇 개 알려주세요.
팬픽 지금 제일 괜찮은 게 뭐 럼블, 그리고 럼블 없을 때가 레넥톤, 아트 괜찮고.
아, 형, 근데 저 럼블하면 이게 더 맞으니까 저 그게 안 돼요. 그냥 무조건 라인 관리 한번 미스나면서 좀 망하던데. 좀 처음에 세도 텔포를 너무 들고 싶던데.
근데 럼블이 점화를 드는 이유가 2대1을 계속 이겨.
2대1을?
2대1을 이길 수밖에 없는 캐릭터야.
형 럼블이랑 또 뭐뭐 있다고요? 럼블 아트 두 개예요?
레넥톤까지도 괜찮아. 일단 세가지고.
레넥톤.
그리고 잭스도 괜찮고.
럼블은 뭘로 상대해요?
상대할 게 없다고 봐. 못 이겨 럼블은 1대1을.
그렇다면 저 이상호 마블에 한 번만 도전해봐도 될까요?
해봐. 나 템 안 사고 할게. 이거는.
아니야 형, 진짜로 그냥 아니 그냥 사서 저 벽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.
아니 이거는
어느 정도인지, 왜 이게 어느 정도로 이렇게 되는 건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예. 저 라이즈 좀 많이 잘 치는데 형?
아, 원래 라이저가 좀 약간 카운터 느낌이야.
라이즈 형, 저 라이즈 감당 되시겠어요 형? 괜찮아요.
어, 라이저 해도 돼.
가겠습니다 그러면.
라이즈가 카운터라서 원래 라이즈가 이겨야 되거든?
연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오. 이가 좀 많이 세네요.
또 때려도 돼? 어, 어.
아, 나쁘지 않을 수도.
오,
<laughs> 요 정도?
무빙이 되긴 하네.
왜 저 나쁘지 않아요?
근데 봐봐, 이게 데미지가 말이 안 돼.
이게 3년?
나는 스킬 하나만 썼는데 너 지잖아. 그리고 네가 이렇게 난입을 빼잖아.
네.
그럼 이제 이 다음 턴이 럼블 턴이란 말이야. 이거를 계속 활용해서 그냥 압박을 해.
아, 이게 쉴드 때문에 겁나 좋은 거구나.
이게 진짜 형 설렁설렁 하는 거거든?
아, 에, 어, 에, 착.
럼블 상대로 라이즈 엄청 좋아하거든?
맞죠.
근데 상호야 진짜 top은 쉬운 게 많다.
아니 형,
그리고 네가 칼챔할 거라면 나는 레넥톤밖에 추천하지 않아.
저 이런 칼 좋아해요. 저 럼블 은근 나쁘지 않아요. 아니, CS가 하나도 안 먹히는데요? 3렙에 조져야지. 아씨, 아씨.
그리고 이제 라이즈가 카운터라고 한 게 왜냐면 여기서 집을 가. 근데 난 그냥 안 가고 할게. 이게 원래는 이렇게 돼야 돼. 근데 이게 1대1이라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원래 좀 힘들어.
아, 형, 저 진짜 레넥톤 딱 한 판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어? 어, 레넥톤 해. 너 뭐 하고 싶은데?
저 나르 형, 나르.
나르도 할만해.
나르 갈게요, 나르.
근데 이 구도도 진짜 잘해야지 할 만한 거야. 이게 진짜 top은 누가 도와주지 않아. top은 혼자서 이겨내야 돼. 그래서 내가 top을 비추하는 거야. 이것도 원래 나르가 이겨야 정상이거든?
네. 근데 형, 초반이 레넥톤이 그냥 뭔 챔프가 다 나와도 다 이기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그 정도 아니에요?
아니, 아니야. 그 정도 아니야.
네.
레넥도 좀 약한 챔프야. 레넥도 3렙부터 세.
3부터 한 6렙, 7렙, 8렙 막 이때까지 개수 센 거구나.
그치? 궁 찍고 나서부터 센 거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렇게 되면 상호야.
하지만 여기서 제가
이러면 넌 이제 끝난 거야. 나가면 돼. 보통 이게 이러면 안 돼. 그래서 이게 내가 마냥 Q를 찍으면 안 돼. 이게 항상 top은 라인 도착하고 나서도 스킬 찍으면 안 돼. 상대방의 플레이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스킬을 찍는 거야.
아니 형, 나 일단 해보죠, 형님.
내가 이런 식으로 하면 너 어쩔 거야?
예? 저요? 저 이렇게 해요.
어. 이 게임 안 할 거야, 너? 나갈 거야, 이제 거기서?
예? 아니 여기서 <laughs> 와드 치고 평타 칠 건데 이렇게 예.
그래?
포션 먹으면서 이렇게 한 대씩 툭, 예, 툭.
어, 그래?
형 킬각 재네요. 딱 봐도 뒤로 빠지죠. 저는 이러면 평타 한 대씩 먹으면서 일단 2렙이라도 빨리 찍으면서
그래, 그래. 이랩 찍어야지, 상호야.
예, 무조건 찍죠. 저는 2렙 주도권.
근데 상호야, 너 죽어, 그러고 있으면.
네? 아, 잠, 예? 예? 아, 잠깐. 오케이.
원래 여기선 내가 그냥 풀떡하고 죽이거든?
형 괜찮으시겠어요?
상호야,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나 템 안 사고도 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네? 네? 예? 예? 아, 잠깐만요. 큰일 났다. 뭐야. 아, Q 찍었구나. 오케이. 이러면 내 턴이지.
근데 이게 나르가 이 레넥 상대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너 이미 이렇게 하면 죽거든, 정글한테.
이쯤에서 이렇게. 예? 아, 저희 정글도 있는데요, 형?
아니, 정글 있어도 죽어.
예?
그래서 피를 항상 나르 쪽에 엄청 거의 만피 유지해놔야 돼.
이런 건 괜찮으시고?
이거 타워도 맞아줄게.
이런 건 괜찮으시고? 3타인데 괜찮으시고?
어, 어, 어.
안 괜찮아 보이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형, 형 킬각인데요?
왜 괜찮은 줄 알아? 너 이미 죽었어, 상호야.
내가 킬각이구나. 내가.
그 상호야, 이게 top이
씨.
누구도 도와주지 않아. 혼자서 해야 돼.
아, 내가. 오케이. 형, 저 진짜 하다가 막히면 형한테 좀 물어볼게요, 형.
무엇을 깨달았어? 어, 계속 물어봐. 그 구도 물어봐, 솔랭하면서.
오케이.
그래, 상호야.
네?
나서스, 나서스.
안 돼요, 저.
그러니까 나서스가 칼챔도 되면서 AP도 되고,
안 돼요, 형. 저 그런 날먹 챔프로 점수 올리면 사람들이 놀려요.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, 형님. 가볼게요, 형.
계속 물어봐.
예.